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그 귀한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말씀을 깨닫는 은혜, 말씀을 통하여 더욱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중요한 동사가 있습니다. 특별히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떤 문장이, 어떤 단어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까? 어떤 단어예요? 복이 있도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길 소원합니다. 당신의 삶 속에 축복이 있길 소원합니다. 기분이 좋으셔요? 안 좋으셔요? 네, 당신의 인생 속에, 삶 속에 복이 있기를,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서로 인사하니까 참 기분이 좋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의 삶 속에 가장 기쁨이 되는, 즐거움이 되는 그런 문장이 있다면 복 많이 받으세요. 그 문장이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큰 즐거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된 인생이 있습니다. 복이 있는 인생이 있어요. 어떤 인생이 복이 있는 인생입니까? 좀 쉽게 생각한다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일단 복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 우리의 몸이 건강해야 돼요. 우리의 몸이 건강하고 내가 계획하고 준비했던 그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잘 진행된다면 우린 그런 인생을 가리켜서 복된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내 몸이 건강하고 내 자녀들이 좋은 대학도 가고 내가 직장에서 인정받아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빨리 승진도 하고 주식을 했더니 돈도 많이 벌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된다면 우리는 그런 인생을 가리켜서 내 인생은 참 복이 많은 인생이야, 그렇게 우리 자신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서도 2절에서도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복이 있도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에서 증거하고 있는 복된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복된 인생과는 많이 다르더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복이 있는 사람은 죄를 깨닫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시편 32편 1절의 말씀이에요. 시편 32편 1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5절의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1절에서도 5절에서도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허물 그리고 죄라는 단어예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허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페샤라는 단어인데 거역하다, 반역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죄는 히브리어로 아원이라는 단어인데 길에서 벗어나다, 정도에서 벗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1절에서도 5절에서도 반복되고 있는 허물, 이 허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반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 그런 행동들이 바로 허물이에요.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그 말씀에서, 그 율법에서 벗어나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허물과 죄와 같은 그러한 인생, 그러한 죄악된 삶이 우리의 삶 속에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떠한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 속에 허물과 죄가 있음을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가지고 있는 특징 한 가지가 있는데 그 특징이 뭐냐면 바로 보편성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 죄가 만연해지면 더 이상 그 죄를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한 모습이 사무엘하 11장에 등장을 해요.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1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여 그 여자와 동침하고 그가 그 여자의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무엘하 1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그 사건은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된 다윗의 범죄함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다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무엘하 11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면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것에 대해서 죄의식이 있는 것 같습니까? 죄의식이 없는 것 같습니까? 어떠셔요? 죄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죄의식이 없는 것 같아요?
다윗이 산책을 하다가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요. 그래서 그녀를 흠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신하를 시켜서 그녀가 누구인지를 찾게 합니다. 그런데 그녀의 신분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의 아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 다윗이라면 아무리 아름다운 여인이라 할지라도 그녀가 나의 충성스러운 신하의 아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녀를 자신의 품으로 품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우리아의 아내로서 존중해 주어야 돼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불러다가 그녀를 범하게 되는 죄를 짓게 되죠. 다윗의 모습에는 그 어떠한 죄책감도 그 어떠한 죄의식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지금 왕이니까요. 내가 왕인데 이 나라에서 못할 것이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왕은 후궁을 많이 세울 수도 있어. 왕은 후궁을 많이 품을 수 있어. 이 나라의 국민이 다 나의 것인데 내가 어찌 그런 여인 하나 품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 다윗은 그러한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죄가 세상에 만연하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삶을 의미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관점에선 죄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선 잘못된 삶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작 그러한 인생을 선택하는 사람은 자신이 죄를 지었다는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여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엔 공통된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런 큰 죄도 짓는데 내가 이 정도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여호수아 7장의 말씀을 보면 아간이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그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한 가지의 명령을 하시죠. 그것은 바로 그 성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는 거예요. 그 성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불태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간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그는 세 가지의 것들을 숨기죠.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50세겔, 은 200세겔, 그리고 50세겔의 금덩이 하나. 지금의 가치로 보면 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되는 가치의 것들을 숨긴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3천만 원, 4천만 원, 뭐 4천만 원. 이 4천만 원 큰 돈입니까? 작은 돈입니까?
큰 돈이에요? 작은 돈이에요? 큰 돈이죠. 큰 돈인데 내 목숨을 걸 만큼 큰 돈입니까? 작은 돈입니까? 내 목숨을 걸 만큼의 큰 돈은 아니에요. 내 목숨을 걸 만큼, 내 생명을 걸 만큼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아간은 그 정도 훔친 거예요. 아간은 더욱 많은 것들을 훔칠 수 있었어요. 그 여리고성은 크고 아름다운 성이었습니다. 그렇게 그가 훔칠 만한 금은보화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아간은요, 아름다운 외투 한 벌을 훔치고 은 200세겔을 훔치고 금 50세겔을 금덩이 하나를 훔친 것이 전부예요. 왜 아간은 훔칠 수 있는 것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만 훔쳤을까요? 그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렇게 금은보화가 많은데 이 많은 금은보화를 내가 다 취하는 것도 아니요, 이 정도 외투 한 벌에 은 200세겔에 금 50세겔에 금덩이 하나 훔치는 거, 이 정도는 괜찮겠지. 다윗의 문제, 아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왜 우리가 우리의 허물을 깨닫고 우리의 죄를 깨닫는 것이 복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영적인 삶 속에서 그 죄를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나 회개할 수 있고 아무나 죄의식을 가지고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거룩한 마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성결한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달을 수 있고 우리의 허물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복이 있는 성도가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설명하고 있는 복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그리고 회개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32편 1절과 5절의 말씀이 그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시편 32편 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자막으로 준비되어 있죠. 시편 32편 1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편 32편 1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자신의 잘못을 용서받고 하나님이 그 죄를 덮어주신 사람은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인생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5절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시편 32편 5절의 말씀이에요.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내가 내 죄를 고백하기로 결심하고 내 잘못과 내 죄를 숨김없이 다 털어놓았더니 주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더라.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요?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죄구나, 이것이 허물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구나, 그것을 깨닫고 그 문제를 가지고 회개하는 것, 자복하고 회개하는 성도가 복이 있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윗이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윗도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순간의 정욕을 참지 못하여 자신의 충성스러운 아내의, 충성스러운 신하의 그 아내를 범했던 이가 바로 다윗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다윗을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말씀을 찾아볼까요? 사무엘하 12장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사무엘하 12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해서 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눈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9절까지의 이 말씀이 어떠한 상황인지 잘 알고 계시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됩니다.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의 아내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동침하게 되죠. 다윗은 그 잘못에 대한 그 어떠한 죄책감도 그리고 죄의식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죠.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임신을 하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 다윗의 입장에선 큰 흠이 발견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다윗은 그 흠을 덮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취한 선택이 무엇이죠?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왕궁으로 불러들여서 다시금 아내와 동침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것이 다윗이 생각해낸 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아는 충성스러운 신하였어요. 나의 신하들이 지금 전쟁터에서 목숨을 걸고 전쟁을 하고 있는데 자신은 편안하게 자신의 아내와 잠자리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결국 우리아는 자신의 아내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결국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기로 결심하죠. 그래서 전쟁이 가장 격렬한 지역에 우리아를 보내서 결국 그 전쟁터에서 우리아는 죽게 됩니다. 다윗이 처음 저지른 죄가 무엇입니까? 다윗은 처음 불륜 간음의 죄를 지었죠. 그런데 다윗의 죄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제 남을 속이는 사기의 죄까지 저질렀습니다. 사기의 죄로 다윗의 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윗은 살인을 교사하는 살인교사의 죄까지 지었죠. 그런데 더욱 큰 문제는 다윗은 그의 죄가 점점 더욱 커져 갔음에도 불구하고 내 죄가 하나님 앞에 완악한 죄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사무엘하 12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죠. 그리고 한 이야기를 전하십니다. 그 이야기가 내용이 바로 사무엘하 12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이에요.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많은 것들을 소유했던 자였습니다. 반대로 한 가난한 자가 있었죠. 그 가난한 자는 자신의 재산 어린 암양 새끼 하나가 자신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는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 가난한 자의 어린 양까지 빼앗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다윗은 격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어찌 그렇게 악한 일을 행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악한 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하셨고 그 말씀을 통하여 다윗의 죄악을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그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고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복하고 회개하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위대한 믿음의 조상인 거예요.
다윗이 위대한 믿음의 조상인 이유는 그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줄 아는 사람, 자신의 죄를 자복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에 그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귀한 설교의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말씀들이 있습니까? 그 말씀이 찔림이 되어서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까? 그리고 그 말씀의 찔림을 통하여 내가 살아온 신앙의 모습이 잘못된 것이요, 내가 더욱 온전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리라, 그 귀한 다짐과 결단이 우리의 삶 속에 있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복이 있는 성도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 이야기도 해볼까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말씀에 찔림이 없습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말씀에 감동이 없어요. 아무리 신앙생활을 해도 내가 내 신앙의 여정 가운데 그 어떠한 흠도, 그 어떠한 잘못도, 그 어떠한 죄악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만약 그러한 모습으로 전혀 회개하지 않고 자복하지 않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속엔 찔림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의 연약함을 발견할 수 있고 그 연약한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우리는 거듭날 수 있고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으며 우리는 더욱 자라고 성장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훗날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한번 그런 상상 해보셨나요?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성적표를 받을까? 어떤 점수를 받을까? 한번 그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몇 점짜리의 성적표를 받게 될까? 우리 모두는 100점짜리 성적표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100점짜리 성적표를 받고 싶은데 우리는 100점짜리 성적표를 받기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악된 것을 속히 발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더욱 강건하여지기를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말씀에 찔림 있길 소원합니다. 그 말씀의 찔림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질 수 있는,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때 너희는 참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구나라는 그 귀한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들이 복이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복이 있는 성도의 삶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이 세상 속에서 주님 앞에서의 그 허물과 그 죄를 깨닫고 자복하며 회개하는 성도가 바로 복이 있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죄악된 삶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더욱 성숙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들, 매 순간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더욱 영적으로 자라고 성장하여서 훗날 주님 앞에 섰을 땐 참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그 귀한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